자, 여기는 shows에서 s 빼야 되고요. A number of가 아니라 the number of로 바꿔줘야겠죠. 음. 자, 그 다음에 were가 아니라 was고요. 여기는 was를 빼야 되겠고 또다시 여기도 were가 아니라 was, fewer가 아니라 less, those가 아니라 that, 그 다음 ranked. 자, 이 rank는 오른쪽에 뭐뭐의 순위를 차지하다 이렇게 돼 있죠. 자, 그래서 그것은 세 번째 위치를 차지합니다. 뭐 이렇게 해석되는데 요거 이제 자동사입니다. 자동사. 음. 자, 그 다음 대명사는 지칭하는 대상 찾아봐 줘야 되는데 요거는 number를 대신 받아주고 있죠. 그래서 이 number는 숫자는 단수 취급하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 that으로 가야 되는 거고, 자, 그 다음에 이 또 여기가 fewer가 아니라 less를 써야 되는 거는 숫자는 단수 취급을 하기 때문에 fewer는 복수랑 다니는 거고 less는 단수랑 다니는 거죠. 그래서 이거는 fewer가 아니라 less를 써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 위쪽도 뭐 계속해서 같은 문제인데요. 여기에서 보면은 어, 어 여기구나. 요 삼십육 퍼센트. 자, 삼십육이라는 숫자는 단수 취급을 하는 거예요. 숫자는 단수 취급. 그래서 여기가 주격관계 대명사인데 were가 아니라 was가 돼야 되고요. 그래서 요거 숫자는 단수 취급이라는 요거 요것도 또 숫자죠. 그러니까 이게 was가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여기 account for는 이거 자체가 숙어로 무엇을 차지하다라는 숙어입니다. 그럼 삼십육 퍼센트라는 목적어가 있기 때문에 수동이 아니라 능동을 써줘야죠. 자, 그 다음에 여기는 얘 chart, 얘가 주어니까 여기가 동사고 s 빼고요. 자, 그 다음에 the number of하고 a number of 여기서 한번 정리하면 the number of는 뒤에 복수명사 오고요. 단수 취급되는 거고, 자, a number of, a number of도 뒤에 복수명사가 오는데 요거는 복수 취급합니다.
자, 그거는 이 두 가지의 의미가 달라서인데 the number of는 뭐뭐의 수 혹은 숫자라는 뜻이고요. A number of는 많은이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실제적으로 주어는 이 표현에서 주어는 number가 되고요. 이 밑에서는 이 disaster가 a number of를 쓰면은 요거, 요 복수 명사가 주어가 됩니다. 어. 그래서 얘는 단수 취급하는 거고 숫자는 단수 취급하니까 이거는 복수 명사가 주어기 때문에 복수가 되는 겁니다.